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영상은 명화당 처녀보살이 합동제로 인동살 풀이를 4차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인동살 풀이 4차 한 영상이 아마 크리스마스나 그때쯤 영상에 올라갈 겁니다. 오래 기다려 주셨는데요. 그날 행사에 참여하신 분들은 직접 그 장소에서 명화당 처녀보살과 함께 소통을 하고 또 뭐 좋은 덕담도 나누고 맛있는 것도 먹고 네, 좋은 시간을 보냈고, 또 장소에 참여 못하신 분들은 궁금하시겠지만 감독님께서 영상으로 잘 담아서 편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며칠만 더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그 전 영상을 계속 보시고 인동살에 포함이 되시는 분들이 또 접수를 신청을 하셔서 명화당 처녀보살은 여러분들이 다 행복해지셔야 되기 때문에 또 이번에 5차 인동살풀이 합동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인동살은 내가 태어난 음력 생일 날짜에 1자, 3자, 8자, 그러니까 1, 3, 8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끝수에 1이 해당이 되면 되고 3이 들어가면 되고 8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1일, 11일, 21일, 31일, 그리고 3일, 13일, 23일 되겠죠? 8일, 18일, 28일 해당됩니다. 인동살은 왜 풀어야 하냐? 인동살을 가지고 태어나면 조상의 업을 가지고 태어난 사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상의 업을 가지고 태어났어. 근데 이걸 안 풀고 살아가시잖아요. 그럼 결론은 어떻게 되냐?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이 끝이 아니라 내가 결혼을 하면 장가가서 시집가서 자손을 낳잖아요. 그러면 이 업은 자손에게로 또 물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인동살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들이 여태껏 살아오면서 느끼시는 거, 그리고 또 삶 속에서 어떤 고난, 그리고 병난 다 포함이 돼 있죠. 그리고 자손으로 인해서 근심 걱정. 명화당 처녀보살이 인동살에 관해서 영상을 올렸을 때 대부분의 그 영상 보시고 전화 오셨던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여태껏 모르고 살았는데 그 영상을 보고 나니까 아, 내가 왜 이렇게 살아왔는지를 진짜 너무나도 뼈저리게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신 얘기, 제가 제 자손들에겐 절대로 물려주지 않고 싶습니다. 진작에 알았더라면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텐데, 아, 이런 꼭 제 얘기 같아요, 선생님. 이런 얘기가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인동살은 사람이 살면서 꼭 풀어야 하는 살 중에 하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누구나 흉살은 없애야 되는 건 맞아요. 이게 쉽게 얘기해서 병이 걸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 병을 품고 사는 건 누가 생각해도 옳지 않은 거잖아요. 왜 병을 키워요? 초기에 발견하면 요즘은 이제 의학이 발전했기 때문에 다 고칠 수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의학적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이지만 무속적으로 고칠 수가 있는 병입니다. 초기에 발견하나 나이가 들어서 발견해도 우리가 100년을 살건 또 하루를 살건 열흘을 살건 어쨌든 꼭 풀어내야 되는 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왜 이런 얘기를 하냐, 나이가 들었는데도 풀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나이가 연세가 있어서 뭐 굳이 풀어야 되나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본인들이 가지고 태어난 이 인동살을 안 풀고 가지고 계시면 결론은 내 자손들한테 물려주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또 풀어야 되는 거예요. 본인들의 인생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자손들한테 대물림 되기 때문에 푸셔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동살이라는 건 제일 또 기본적으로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 깨지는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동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인간 풍파를 엄청나게 겪어요. 남한테 잘해주고 욕먹고, 아니면 직장 생활할 때 괜히 위상사가 괴롭힌다거나, 아니면 뭐 동료들이 나를 시기하고 질투한다거나, 또 아이들 같은 경우 학교 생활할 때 왕따를 당한다거나, 쓸데없이 뭐 학폭 뭐 이런 이제 시달린다거나 이런 데에서 사람들로 인한 괴롭힘을 겪는다. 그리고 특히나 뭐 시댁 식구들한테 괴롭힘 당하시는 분들도 많죠. 네, 가서 쎄 빠지게 뭐 명절 때 가서 일했는데 돌아올 때는 그냥 그 막 따가운 눈초리, 그죠? 그렇게 이제 이것도 다 인간 풍파에 다 들어갑니다. 정말. 그래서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깨지는 운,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하려고 하는데 자꾸만 이별수가 생긴다거나, 또 결혼을 전제 아니고 그냥 인연을 만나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계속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자꾸만 깨진다거나, 아니면 인연법이 약하기 때문에 시집을 못 가, 장가를 못 가, 이것도 다 인동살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부부궁의 인연을 맺고 살더라도 부부궁이 약하기 때문에 이별살, 공방이 낀다. 그래서 이혼하시는 분이 많거나 남편이 외도를 하거나 와이프가 외도를 하거나 서로 니는 니 나는 나처럼 살아야 되는 그런 시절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인동살. 네, 인간의 충이 들기 때문에 부딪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인동살을 풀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한 집에 부모 자식 간의 인동살이 같이 들어왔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부모자에서 이제 부부싸움 하는 꼴을 자식이 계속 보고 산다거나, 아니면 부모자에서 잘 사시다가 뭐 사업이 망해가지고 금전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우리 집이 지금 경기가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 그럼 이런 힘든 꼴을 자식이 보고 살아야 돼요. 거꾸로 자식이 집에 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밖에 나가지도 않아. 그리고 가족과 소통도 없어. 자기만의 세계에서 살아. 그리고 부모 자식 간에 대화가 없다 보니까 가족 간에 화합이 안 되면 그 테두리 아니 뭔 소용이 있겠어요. 이렇듯 니는 니 나는 나, 이렇게 자식이 힘들게 사는 세월을 부모 입장에선 또 보고 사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이게 뭐야? 자손한테 부모님이 물려준 또 이 인동살이라는 거, 조상의 업을 물려주신 겁니다. 그래서 조상에서 합심이 안 되다 보니까 부모 자식 간에 자꾸만 상극이 되기 때문에 합의 안 돼서 그냥 니는 니 나는 나, 예, 다 가족 간에도 다 이렇게 다툼이 되거나 떨어져 살거나 아니면 한 집에 살아도 소통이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시험을 봐. 근데 진짜 아깝게 1점, 2점 차이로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실기는 붙고 면접에서 떨어진다거나, 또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승진을 해야 되는데 내 뒤에서 먼저 치고 올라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아깝게 자꾸만 내 걸 남한테 뺏기면서 잃어가게 되는 거예요. 내가 암만 열심히 공부를 하고 내가 재능이 좋아도 인동살이 껴있으신 분들은 그 재능을 부릴 수가 없습니다. 네, 내가 암만 똑똑하면 뭐해, 써먹을 데가 없는데 그건 무용지물이 되는 거잖아요. 사람이 얼마나 애가 타고 등이 타, 본인 스스로도 답답하겠지만 그걸 쳐다보는 식구들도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래서 인동살은 또 풀어야 합니다. 네. 그리고 자, 금전으로 사기를 당하거나 금전적으로 힘든 또 그런 상황을 겪어야 돼요. 돈을 벌어도 벌어도 뭔가 어떤 상황이 발생해서 귀신같이 돈 새나갈 군형이 또 생깁니다. 네. 그리고 또한 써보지도 못하고 한순간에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작 나를 위해서 쓰지 못해도 내 주위, 주변 사람들한테 돈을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요. 정작 나 힘들 땐 도와줄 사람 없어. 다른 사람들은 자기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하면 내가 없는 돈도 갖다 빌려서 줘야 되지만 정작 본인네들 힘들 땐 누가 도와주지 않습니다. 금전이 모이지 않고 새어나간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금전풍파라고 보시면 되겠죠. 인생살이의 우여곡절이 엄청나게 많아요. 평탄하지가 않아. 그냥 그래 뭐 꼭 평탄하다 이것보다 한번 쓰러져서 일어났으면 그걸 유지하고 살아야 되는데 계속 오뚜기 인생이 되는 거예요. 넘어졌다 일어났다 넘어졌다 일어났다. 그래서 인생의 어떤 풍파를 겪다 보니까 스스로 지쳐 있거나 세상에 대한 원망이 커지고 사람에 대한 원망이 커지고 금전에 대한 원망이 커지고 이런 부정적인 시선이 많이 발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이것도 아셔도 좋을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뭐든지 다 병에는 치료법이 다 있어요. 인동쌀 풀이를 합동제로 진행을 하면서 때로는 명화당 처녀보살이 아, 이 집은 인동쌀 풀이만 할 게 아니라 조상님도 같이 풀어내야지 덕을 보는 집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왜냐면 인동쌀, 예, 그건 이제 자손한테 벌써 뻗쳐 있는 그런 살이잖아요. 단 조상님이 원이 많고 한이 많고 자손들한테 뭔가 바라는 게 있다라고 하면 조상님까지 같이 달래드리고 해원해드리면 이 효과가 금상첨화가 될 거란 얘기예요. 뭔가 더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내가 바라는 소원들이 있다라고 하면 하루빨리 더 이뤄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동쌀 가지신 분들 하나 팁을 드리자면, 내가 이런 인동쌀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좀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인동쌀 풀이를 하고 나서 써먹으시는 것도 괜찮고 또 인동쌀 풀기 전에도 미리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사람 만날 때, 예, 인간 만날 때, 또 내 자손을 낳을 때, 태생 자체, 태어난 뭐 날짜 그거 잡으실 때요. 부모자에서 인동쌀이 있으시면, 그리고 아니면 내가 인동쌀이 있어서 어떤 사람을 만나려고 할 때, 끝수에 9자, 그러니까 9일, 19일, 29일에 태어나신 분, 그리고 아이가 이날에 태어나면 부모 자식 간의 어떤 충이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인간을 만나도 둘 사이는 상생의 효과를 가질 수가 있다. 좀 완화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끝수에 0자 들어가는 분, 10일, 20일, 30일 요 날에 태어나신 분들을 만나면 되고, 또 아이의 태어난 날짜를 보시려면 이렇게 10일, 20일, 30일을 이렇게 택하시면 됩니다. 네, 우리가 인간 세상 살 적에 저도 그래요. 내가 내 맘만 믿고 열심히 살면 되겠지 라고 생각했던 시절이 있습니다. 근데 내 맘만 믿고 진짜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았는데도 안 되는 게 분명히 있더라고요. 억지로 안 돼요. 억지로. 그래서 이게 때로는 그게 미련 맞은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여태껏 몰랐다라고 하면 앞으로는 바꿔가면 됩니다. 이런 영상을 보게 되는 것조차도 이게 기회가 온 거고 뭔가 운이 바뀌려니까 이 영상을 눈으로 보고 귀로 다 듣는 거예요. 진짜. 이걸 꼭 나쁘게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왜냐? 여러분들께 감기약이 필요하다면 명화당 처녀보살은 감기약이 될 거고요. 이빨이 아프시다면 진통제가 <laughs> 될 겁니다. 그런 마음의 자세예요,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과 합동제를 진행하면서 솔직히 추운 날씨에 따뜻한 방에 앉아있고 싶지 <laughs> 누가 <laughs> 추운 날씨에, 그죠? 그래도 명화당 처녀보살은 신령님과의 한 약속, 또 여러분들과의 한 약속 꼭 지킬 거고요. 사람마다 차이는, 시간적인 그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행사하고 바로 다음날 연락 와서 선생님 좋은 일 있었어요 라고 이제 연락 오시는 분들, 3일 지나서 연락 오신 분들, 또 4차 인동살풀이 풀고 지금 이제 뭐 좀 차도가 없으신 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분들 잊지 않고 축원문 챙겨서 매일매일, 계룡산 성불암에서 그 축원문 올려놓고 시간 날 때마다 신령님 전에 이름 호명하고 <laughs> 외치고 있습니다. 빨리 서둘러 도와달라고. 네, 신령님과 이제 빨리 의사소통도 중요하고 어떠한 합의점을 찾고 조율이 돼야 더 서둘러 도와드릴 수가 있고, 또 감기가 걸려서 오신 분, 예를 들어 뭐 폐병이 걸려서 오신 분 차이점이 있다라고 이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느끼는 게 이 인동살이 있는 부분 중에 제일 걱정이 뭐냐면, 인동살이 심하게 파고들면 내 정신 남주고 남의 정신으로 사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정신과에 가면 우울증이에요. 대인기피증. 저희한테는 조상의 업으로 조상님들이 자손을 흔들어대고 내 정신 남을 주게 하고, 그리고 귀신병이다, 이런 이제 용어도 쓰기도 하는데, 이 병이 오래돼서 묵어지면 암만 큰 돈을 들이고 해도 병을 낚을 수가 없을 상황이 옵니다. 그리고 또한 이게 묵혀져 있다가 진짜 쟁점에 도달했을 땐 내 정신 다 남이 돼버리면 그때 정말 극적인 상황까지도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극적인 상황까지는 만들면 안 되잖아요. 왜냐? 누구나 목숨은 다 소중하니까. 그래서 이런 이제 우울증 증상이나 대인기피증 이런 게 앞으로 인동살 있으신 분들뿐만 아니라 지금도 진짜 무수하게 많이 생기고 있어요. 점사를 보다 보면. 그래서 이렇게 자해, 폭력, 폭언, 부모님, 어르신 막 상관 안 해요. 예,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앞에 보이는 게 없기 때문에 누구도 말릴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상황을 보고 있는 그 순간이 너무 무서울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인동살을 가지고 태어나면 세월이 점점 무거워지면 이 덩어리가 점점 커져서 어떠한 해가 진짜 크게 끼칠 수가 있어서 명화당 처녀보살은 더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인동살은 꼭 풀어야 한다. 그리고 사람이 살면서 사람 속에 사람이 살기 때문에 인간으로 드는 고충 또한 너무나 정말 숨 막힐 것 같아요. 왜? 나를 괴롭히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과 한 곳에서 숨을 쉬면서 돈은 벌어야 되고 하니까 직장 생활하거나 아니면 또 뭐 한 집에 살아야 되거나 이런 고초를 겪는다는 자체가 그 삶의 하루하루가 진짜 도살장 끌려가서 사는 것처럼 너무 괴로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인동살을 풀어냄으로써 이런 인간에 대한 고충도 분명히 완화가 됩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그 댓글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걸 이제 풀어냄으로써 정말 나를 괴롭히던 직장 상사가 틀려졌어요. 네, 이런 분들도 계시고 우리 아이가 밖에 외출을 안 했는데 정말 방에만 있었는데 밖에 나가서 사람도 만나고 모임도 합니다. 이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분명히. 이런 이제 좋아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명화당 처녀보살은 여기서 주저하지 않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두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인동살풀이 합동제를 또 진행을 합니다. 명화당 처녀보살의 진심 어린 마음을 여러분들께서 많이 알아주고 계시고 또 감기 걸렸다니까 추운 날씨에 고생하셨다고 또 응원의 메시지도 많이 주시고 또 큰 선물, 내복 선물도 받았습니다. <laughs> 네, 정말 여러분들이 계셔서 명화당 처녀보살이 항상 가슴에 손을 얹고 신령님 전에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네, 정말 맹세합니다. <laughs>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인동살 합동제 풀이 양력으로 1월 달에 진행을 할 거예요. 추후에 날짜는 또 통보를 해드리고 여러분들 명칭은 인동살 풀이지만 명화당 처녀보살이 여러분들께 또 도움을 드리자라고 하면 천살 만살 애군의 살 다 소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그 법사님께서 한 분 한 분 개개인 다 축원을 들어갈 때 축원 그 경에 들어있는 천살만살을 한 분 한 분 다 외워드립니다. 그리고 또 그 경이 다 끝나면 명화당 처녀보살이 한 분 한 분 그 이제 매기 해놓은 거를 갖다가 또 살을 다 쳐냅니다. 나갈 때까지. 네. 그러기에 이거는 인동살 풀이라고만 정하지 마시고 천살 만살 애군액살 다 풀어내는 살풀이라고 보셔도 무관합니다. 그 효과는 더 천배 만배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명화당 처녀보살이 합동제가 끝나도 여러분들 잊지 않고 신령님 전에 계속 기도 발언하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에 효과가 없어서 마음이 급하신 분들 명화당 처녀보살 믿고 기다려 주시면 그에 실망하는 일 없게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오늘 후회 없고 또 내일도 후회 없고 매일매일이 후회 없는 그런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명화당 처녀보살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